사람들은 인생이 망가질 때 큰 사건이 터져서 그렇다고 생각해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그게 아니에요. 아무도 모르게 티도 안 나게 천천히 삶을 좀먹는 작은 습관들이죠. 문제는 우리가 그걸 망가지는 동안조차 눈치 못 챈다는 겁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 당신도 모르게 품고 있던 위험한 습관들이 보일 거예요. 첫째, 나중에 할게라는 말을 습관처럼 붙이는 것. 이 한마디가 시간을 좀먹고 결국 인생 전체를 갉아먹어요. 둘째, 힘든 감정을 그냥 덮어두는 것. 회피는 해결이 아니라 상처를 더 깊게만 파고듭니다. 셋째, 모든 걸 혼자 감당하려고 하는 것. 도움을 청하지 않으면 삶은 점점 더 무거워지고 고립돼요. 넷째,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은 일로 걱정만 쌓아두는 것. 쓸데없는 불안은 행동을 막고 기회를 하나씩 날려버립니다. 다섯째, 남들의 시선을 기준으로 삶을 움직이는 것. 남의 기준으로 사는 순간 당신의 삶은 이미 당신 것이 아니게 돼요. 혹시 여기 하나라도 걸렸다면 당신은 잘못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오래 버텨온 거예요. 지금 알았으니 괜찮아요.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천천히 삶을 되돌려 놓으면 됩니다. 당신 인생은 조용히 무너지는 대신 조용히 다시 살아날 수 있답니다.